할렐루야, 살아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0절 말씀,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전에 교회에서 화분을 두 그루 키운 적이 있습니다. 교회에 햇빛이 들지 않아서 얼마 후에 말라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옆에 잠시 두었다가 어느 날 혹시나 하고 화분에 물을 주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나무 중에 한 그루에서 싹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제법 무성하게 자라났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 때문에 죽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부활로 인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습니다. 죽어 보이던 나무에서 다시 생명이 시작되는 것처럼 이미 죄 때문에 죽은 우리에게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새 생명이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콜라를 참 좋아합니다. 말레이시아에 와서 콜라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어느 날 콜라를 마셨는데 톡 쏘는 탄산의 맛과 시원한 속을 뻥 뚫어주는 청량감을 기대했는데 탄산이 빠진 콜라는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그냥 단물에 불과했습니다. 색도 콜라색이었고 콜라병에 담겨 있었고 콜라 특유의 향도 있었고 맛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콜라의 핵심은 탄산입니다. 탄산이 빠지니까 먹기 싫어지고 결국은 버려지게 됩니다. 콜라를 마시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모양도 크리스천이고 늘 교회에서 생활하고 행동도 크리스천이고 어찌 보면 맛도 크리스천이고 다른 사람들도 우리를 크리스천이라고 부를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가 빠져있는 그러한 크리스천은 아니었나요? 목사도 마찬가지겠지요. 목사처럼 보이고 거룩해 보이고 목사 맛은 나지만 그리스도가 빠진 삯꾼 목사는 아닐까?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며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봅니다. 우리 모두 예수의 부활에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